지금껏 살면서 봤던 가난한 사람들 대부분은 투자는 도박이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더라고요. 저도 돈에 대해서 눈을 뜨기 전까진 그게 맞고 돈을 열심히 저축하고 모으는 게 답이라 생각했는데 이상하게 악착같이 살아도 제 삶은 하나도 나아지는 게 없고 계속해서 더 힘들기만 하더라고요. 근데 열심히 사는 게 정답이 아니라는 걸 몇 년 전에 깨닫게 됐습니다. 저는 남들보다 덜 열심히 살아서 인생이 힘든 것도 아니었고 자본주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인생이 힘들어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됐죠. 물론 기준이 없이 무조건 10배, 100배 수익을 내려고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투자가 아니라 도박을 하고 있는 게 맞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오를 수 있는 자산에 내 돈을 묻어두는 건 절대로 도박이 아닙니다. 내가 피땀 흘려서 번 돈을 다른 형태로 바꿔놓는 작업인 거죠. 배달 음식 몇만 원은 아무렇지 않게 시키고 몇백만 원짜리 해외여행은 경험이라고 자기 위로하면서 생각 없이 다녀오지만 돈도 백도 없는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이라면 정작 해야 될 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추억이 될 것들에만 소비를 할 게 아니라 자산을 만드는 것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일수록 투자는 도박이라고 생각하고 목돈이 있어야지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반대죠. 유럽의 워렌 버핏이라고도 불리는 앙드레 코스톨라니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투자를 할 수 있다. 돈이 조금밖에 없는 사람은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 하지만 돈이 전혀 없는 사람은 반드시 투자를 해야 된다 라고 말이죠. 지금의 자본주의 시대는 인간이 일을 해서 부를 쌓는 시대가 아닙니다. 자본주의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자본이 돈을 낳는 구조가 자본주의인 거죠. 그래서 돈이 많은 부자들이 더 부자가 되고 자본이 없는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해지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건데, 그래서 하루에 12시간씩 일하고 열심히 노동을 하더라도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가 다 여기에 있는 겁니다. 지금 세상은 열심히가 아니라 어떻게 열심히 살 건지가 더 중요한 세상이에요. 당연히 돈이 없는 사람일수록 미래에 대한 불안함 때문에 투자보다는 저축을 선택하게 되는데, 그런데 단순하게 저축만으로는 인플레이션이나 사회구조 변화 같은 걸 따져봤을 때 실질적으로 저축만 하는 건 최악의 선택이 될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3% 이자를 받는다고 쳐도요, 물가 상승률이 4%대라면 내 돈의 가치가 4% 하락하는 거랑 똑같아서 3% 이자를 받았지만 오히려 저축을 하는 게 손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투자나 재테크는 단순히 돈 욕심이 많은 사람들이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돈이 없는 사람일수록 생존하려면 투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해야 되는 선택지인 겁니다. 젊을 때야 당연히 최저시급을 받더라도 일할 곳이 있고 월에 2, 300이라도 벌면 내 몸뚱아리 하나 정도는 책임질 수가 있는데, 나이 들고 돈이 나오는 자산이 하나도 없다면 그때는 일하고 싶어도 써주는 곳도 없고 폐지 주우면서 하루 벌고 하루 먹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젊을 때일수록 살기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나는 돈이 없는데 어떻게 투자를 하냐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부동산 투자는 최소 몇천만 원부터 몇억 단위로 필요하지만 지금 세상은 주식이나 ETF, 코인들도 있어서 몇천 원, 몇만 원만 있어도 적립식으로 투자가 가능하죠. 실제로 안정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월 배당이 나오는 배당주를 꾸준히 모아가시는데 한 달에 배당으로 100만 원씩만 나와도 인생 난이도가 확 달라져요. 100만 원이면 웬만한 집 월세는 공짜로 살 수 있는 돈이고, 제네시스 G80 깡통 기준으로 풀할부를 땡겨도요, 매달 할부금을 낼 수 있는 돈이고, 아니면은 자녀들이 있으면 학원 두세 개도 공짜로 보내줄 수 있는 돈이죠. 여기에 이제 한 달에 들어오는 배당이 100만 원이 아니라 200만 원, 300만 원으로 세팅이 된다면 갑작스럽게 회사에서 잘리거나 퇴직을 하더라도요, 당장 굶어 죽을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200에서 300이면요, 노후의 부부가 사치는 못하더라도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아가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해요. 그런데 200에서 300씩 배당이 나오게끔 세팅을 하려면요, 어느 정도가 필요한지 알고 계신가요? 일반적으로 누구나 알고 있는 배당주는 2%에서 3% 정도 연배당이 나오는데, 이런 걸 기준으로 삼으면 배당 소득세를 생각을 안 하더라도 1억이면 1년에 200에서 300이 나오는 거고, 10억이면 1년에 2000에서 3000이 나온다는 건데, 한 달로 환산하면 3천만 원 기준으로 한 달에 250만 원이니까 적어도 10억 정도는 있어야 배당 소득세를 제외하고도 200만 원 정도를 한 달에 배당금을 받아먹고 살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만약에 여기에 포트폴리오 구성을 잘 해서 연배당을 2%에서 3%가 아니라 5% 이상으로 맞춘다면 10억보다 훨씬 적은 돈으로 세팅이 가능하긴 하겠죠. 제가 나중에 25년 기준으로 꾸준히 모아가면 좋을 만한 ETF 종류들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쨌든 그럼 어느 정도의 돈이 필요한지는 알겠지만 평범한 사람이 1억을 모으는 것도 어려운데 어떻게 10억을 모을 수가 있을까요? 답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복리의 힘이죠. 매달 1,000만 원, 2천만 원씩 벌면 상관없지만 한정된 시간과 자원으로 10억을 만들려면 무조건 복리의 힘을 이용해야 돼요. 돈이 없는 사람들은 돈이 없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지만 돈이 없을 순 있어도 누구나 시간은 있잖아요. 그래서 돈이 적을수록 얼마나 일찍 시작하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적은 돈으로 꾸준히 적립식으로 매수를 한다면 돈과 시간이 일하면서 복리 효과가 극대화되기 때문이죠. 단순히 10배, 100배 같은 수익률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평범한 사람이 가장 현실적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투자는 돈이 많아서 여윳돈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돈이 없기 때문에 더 일찍 시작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복리의 힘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투자 경험이라고도 생각하는데, 투자를 할 때 중요한 게 몇 가지가 있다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거시경제 흐름 파악, 리스크 관리, 자본 배분 같은 능력을 길러야 된다고 보는데, 우리가 운전을 배울 때도 똑같잖아요. 처음에는 무섭고 서툴러도 시간이 지나면 어때요? 전화하면서도 하고 핸드폰을 보면서도 하는 것처럼 자연스러워지는 순간이 오잖아요. 그래서 투자도 처음엔 뭐가 뭔지 몰라도 일단 적은 돈으로 시작하고 그 시장 안에 들어가 있으면 어느 정도 상황 파악이 되고 뭘 해야 되고 뭘 어떤 거를 하면 안 되는지 어느 정도 감이라는 게 오게 되고, 그리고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려고 해도요, 마치 불나방처럼 오르고 있는 주식이나 코인에 달려들고 싶고 그런 순간들이 무조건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깨질 거면 적은 돈으로 할 때 깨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런 시기가 있었고 그때 깨져보고 몇천만 원도 날려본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부터 시작해서 제 안의 본능? 뭐 그런 거를 제대로 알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주식이 물렸을 때는 계속 물타면서 어떻게든 버티는데 수익으로 전환이 되면 빨간불 들어온 거를 보면 진짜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감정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트레이딩을 잘 하는 사람도 아니라는 걸 알게 됐죠. 그래서 평범한 사람이 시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분할 매수, 적립식 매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장기적으로 오를 수 있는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는 것, 월급이 들어올 때마다 10%씩, 아니면은 돈이 들어올 때마다 10%씩, 20%씩 저축을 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은 도대체 어떤 거를 꾸준히 모아가는 게 좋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코인의 비중이 많이 있는데 대부분이 비트코인으로 가지고 있고 알트코인으로는 BNB랑 맨틀이라는 코인으로 가지고 있고요. 코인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비트코인만 10년, 20년 동안 모아도 S&P 500보다도 수익률이 훨씬 좋을 거고, 그리고 국장을 할 바에는 그냥 비트코인 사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근데 나는 죽어도 코인은 싫다면 나스닥이나 S&P 500 같은 이런 지수 추종 ETF나 슈드 같은 배당 ETF를 꾸준히 모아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최근에는 트럼프 관세 이슈로 주식이 많이 하락했을 때 들어가서 재미를 좀 보고 나왔는데, 그때 샀던 게 테슬라, 엔비디아를 위주로 샀는데 지금은 또 다 팔아서 주식은 안 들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거고, 그렇게 유동성이 풀리게 되면 현금만 들고 있는 사람들은 또 벼락거지가 되는 세상이 올 거라고 보는데, 더 늦기 전에 이번에는 제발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투자 같은 거 안 해도 평생 먹고 살 돈 다 벌어놨다, 그런 사람들은 안 해도 상관이 없는데 당장 내 순자산이 1,000만 원, 2천만 원도 없는 사람이라면 나중에 나이 먹고 후회하지 말고요. 지금 뭐라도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내가 놓인 상황에 따라서 선택지가 달라지긴 하겠지만 적어도 뭘 하던 예금을 하는 것보단 훨씬 장기적으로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